남자가 필요하네. 수컷 여기 봐라. 수컷. 수컷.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지난번에는 맛있게 먹고 이제 이렇게 다시 그냥 안전하게, 안전하게, 얌전하게 앉았죠?
아, 배불러요. 배불러요.
얌전하게, 얌전하게.
얌전하게.
오케이.
네.
오늘 우리 진짜로 이게 지금 다양한 나라다 보니까 재미있는 거 뭐를 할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해봤는데 너무 궁금한 게 뭐냐면 의성어 되게 궁금했어요.
<laughs>
왜냐면 사실상 나라마다 표현이 이게 의성어 표현하는 게 되게 다르서 특히 동물도 굉장히 다양하게 표현을 하기 때문에 지난번에 가짜 중국인이었지만 이제는 한국 대표로서 우리 이란 대표, 싱가포르 그리고 구우즈벡 한국 대표 구잘링.
맞아, 맞아. 어. <laughs> 한국인. 한국으로서. 구잘! 김구잘!
김구잘, 네 맞아요. 진짜 나라마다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제가 우즈베키스탄에서 왔지만 러시아 원어민이다 보니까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한국 사람들이 그 강아지를 이제 표시할 때는 그 소리 내는 거 굉장히 신기했어요.
음. 아, 그거.
왜냐면 우리는 너무 다르니까.
나도 신기했어, 언니. 그니까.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보통 강아지를 어떻게 표시해요?
그쵸? 멍멍! 그니까 그거 왜 멍멍해요?
멍멍. 그냥 멍멍해요?
그거 왜 멍멍이야?
왜?
왜 멍멍이지?
강아지 아니야. 강아지가 멍멍해요?
멍멍하는 것처럼 들려요. 멍멍멍멍 이렇게.
아니, 어?
에? 아니야.
아니, 아닌데?
아니야. 그러면은 이란에서 강아지 표현을 어떻게 해요?
왁왁.
뭐?
네?
어?
강아지가 어떻게 왕왕왕왕왕 하지 않아요?
언니,
이거는 좀 시끄러운 강아지구나. 이란에서는 강아지 시끄럽구나.
아, 조금 시끄러워 보여요.
아, 진짜 웃겨.
그러면은 싱가포르는?
우리 진짜 소리 내.
표현을 어떻게 쓸 때는 어떻게 써?
쓸 수가 없어. 아, 표현 쓰면은 oof, oof, W O O F, oof, oof.
의성어 쓰지. 그래 봐봐 그거야. 우프 우프. 러시아는 갑갑.
러시아는 어떻게 해요? 까.
그러니까 왜냐
충격적이에요.
충격적이야.
갑갑갑갑갑.
강아지들이 만나면 어떻게 싸울까?
갑갑갑. 싱가포르에서 작은 강아지밖에 안 살고 우리 집은 큰 강아지밖에 안 사나 봐. 느낌이 약간 그래.
약간 그렇다.
그럼 순서대로 해볼까요?
어.
멍멍 멍멍 깝깝.
왁왁.
아무튼 깝깝.
언니, 강아지.
그러면은 고양이 재밌다.
뭔가? 아, 고양이 재밌.
고양이. 한국.
야옹.
냥, 냥, 냥.
야옹. 야옹. 뭐가 그래도 비슷하긴 했네. 이란.
미야오.
미야오. 오,
오!
아, 미야오, 미야오.
괜찮네.
어.
오.
우리도 мя우 쓰는 건 мя우 똑같거든요. 근데 말할 때는 이렇게 따라가요.
이상한 나라야. 쓸 때나 말하는 너무 달라.
쓸데랑 말하는 대로 왜
뭐야.
아니, 싸우는 고양이.
달라요?
그렇지.
되게 비슷하다.
잘한다.
어.
이거는 이제 그 시기가 올 때 아니야?
비슷하게.
<laughs> 남자가 필요하네. 수컷 여기 봐라. 수컷.
그러면은 소 해볼까요? 한국어.
음메.
그거 양 아니야?
음메. 이거 소고 매. 이건 양.
오케이. 뭐야, 똑같아.
합격.
이란은
뭐.
뭐.
되게 착한 느낌 난다. 착한 소.
약간 착한 손.
<laughs> 뭐.
싱가포르.
무.
이거 우리는 아.
순박해. 순박해. 퓨어.
러시아 말로는 무 똑같아.
비슷하네, 비슷하네.
무. 그러니까 이게 비슷하네.
다 미음이 들어가네.
미음이
네, 미음은 다 들어가네. 이거 되게 비슷하다.
양이도 다 똑같나? 양?
다시 양.
양은 매. 매.
매.
무슨 양이야?
이라는
바바.
오, 바바 black sheep 그거?
약간 비슷해요.
아. 우리도 그냥 매.
어머, 되게 잘 흉내 잘 낸다.
너무 잘해요.
신기하게.
언니는 이렇게.
나는 이걸 잘 안 돼. 매. 그런데 그렇게 잘 안 돼. 매. 뭐라고 매. 매. 우리는 매. 나 안 돼. 딱, 딱, 딱.
딱, 딱. 꼬끼요.
꼭끼요. 오케이.
꼬끼요.
꼬끌리 고구.
어? 우리랑 비슷하네. 다시.
잠깐만, 내가.
구구.
꼬끄리꼬.
비슷한데?
너무 웃기다.
아, 이거 왜 그런지 알았어. 이거 이란어는 산스크리트랑 비슷하지?
맞아요.
러시아도 산스크리트랑 비슷한 거래. 그래서 약간 동물 표현은 비슷한 게 있더라고 보니까.
그렇구나.
그러면은 오리, 오리.
오리는 꽥 꽥.
오리.
아.
꽥 꽥 꽥 꽥.
오케이.
네, 꽥
쓸 때는 꽥꽥 나도.
꽥꽥? 우리만 이상하네?
뭐야?
그랴 그랴.
그거 뭐야?
야, 전혀
오리야, 오리. 혹시 그런 거 없어요? 사람이나 뭐 누구 흉낼 수 있는 거?
와, 그거 좋다.
난 못해.
못해요. 사람은 좀 못해요.
동물 할 수 있어.
동물
제일 잘하는 동물.
개구리? 이런 소리 있어요.
그게 이란에서 그렇게 표현해?
뭐야?
약간 이런 식으로 적어 나와요.
오, 나라마다 되게.
우리는 꿀꿀 이거.
나 기억이 안 나.
우린 개구리야. 개굴 개굴 개굴. 그래서 개구리.
뭔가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
개구 개구.
그러면은 돼지?
돼지. 돼지.
돼지. 꿀 꿀.
왜?
왜 꿀꿀이야?
왜 꿀꿀이야?
아니, 돼지 와가지고 돼지 와가지고 꿀 꿀 이래?
꿀 먹고 싶어서? 이란은?
이거지.
이거지.
<laughs> 이거지.
우리도.
쓸 때는?
오잉 오잉.
그것도 안 맞아.
근데
러시아 말로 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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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려.
언니 나한테 물어보면서 러시아가 제일 심한 것 같아.
꿀잠 그거 돼지랑 연결되는 건가?
전혀. 그 여기서 꿀은 펑미를 얘기해.
전혀.
그 허니예요, 허니.
아, 한자가 다를걸?
산자도 없지. 소리인데.
아, 그래요? 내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laughs> 근데 그게 되게 와 신기하다. 그러니까 나라마다 이 들리는 키가 다른가? 나라마다 또 민족이 있나? <laughs>
하나 꼭 얘기하고 싶은 거 있는데 강아지는 그 돈 주고 제발 사지 마세요.
네. 네. 아, 맞아요. 또 맞아요, 맞아요.
버림 받은 강아지 제발 제발 이거 좀 못하게요.
네. 입양합시다.
좀 아 그거 뭐지, 입양?
네. 입양.
입양해주세요.
입양.
제가 제 강아지 소금이잖아요. 저는 그때 몰라가지고 강아지에 대해서 돈 주고 사는데 소금 아니면 두 번째는 다 이제 나중에 제가 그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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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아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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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도 그러려고. 맞아. 나도
맞아요.
아이고.
두 마리를 키우니까 돈 주고 사지 마시고 입양하세요.
네, 입양해주세요.
네, 입양해 주세요.
네.
왜냐면 진짜 반려견도 많고 버려진 강아지들 되게
꼭 입양해. 되게
되게 많아요.
많으니까 그냥 진짜로 우리 동물을 사랑합시다.
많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우리 그런 메시지가 좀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훈훈하다.
오늘은 우리 사랑하는 고양이들, 강아지들, 모든 동물은 다 우리 사랑하고 우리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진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봐요.
몰라요. 다음에 봐요. 안녕.